자, 2차 방정식의 두 근과 로그의 계산이라 되어 있는데요. 우리가 이제 두 근이 로그로 되어 있는 그런 2차 방정식을 한번 생각해 볼 거예요. 그리고 특징이 있는데 보통은 인수분해가 안 되는 형태로 나올 거예요. 2차 방정식이. 그럼 인수분해가 안 되는 형태로 2차 방정식이 나오면 거의 10문제 중에 한 8, 9문제는 뭘 쓰는 경우가 많냐면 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. 근과 계수의 관계. 그래서 이제 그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우리는 이제 그 해에 대한 어떤 정보들을 한번 뽑아내는 그런 문제들을 한번 풀어볼 거예요. 지금 3번 문제를 보시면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 로그 2의 3과 1일 때 이게 이제 조건이죠. 이제 A하고 B를 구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여기서 좀 계산이 편하도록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A하고 B는 A는 두 근의 합이죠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 로그 2의 3 더하기 1이고요. B는 두 근의 곱이죠. 이렇게 1은 로그 2의 2니까 로그 2의 6이라고 쓸 수 있죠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로그 2의 6이라고 써도 되고요. 아니면 로그 2의 6분의 1이라고 써도 되고요. B는 요 계산하면 되니까 로그 2의 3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. 그러니까 뭐 이상한 건 아니고요. 단순히 이제 근 중에 근들이 이제 로그 형태로 나오니까 그거에 대한 계산이 좀 가미되어 있는 문제다. 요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문제 더 풀어볼게요. 2차 방정식, 자, 인수분해가 안 되죠. 그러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는 문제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요거가 k다. 그래서 2의 k제곱을 구해라. 그러니까 얘를 정리를 해야 되겠죠. 밑이 2, 2로 같으니까 안에 있는 진수들끼리 곱하기로 로그 2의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4 곱하기 베타 플러스 알파분의 4 이렇게 되겠죠. 자, 얘는 로그 2에 정리해주면 알파 베타 플러스 4 플러스 4 더하기 알파 베타분의 16 이렇게 되죠. 그럼 두 근의 곱만 알면 된다 이거죠. 결국에는. 이해되죠? 여기 다 전개를 한 거예요. 그냥 전개, 전개, 전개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은 그래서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1이죠. 1. 예, 1이에요. 1, 1. 자, 더해주니까 9, 16, 25. 로그 2에 25가 되고요. 얘가 이제 k니까 2 위에 지수를 올렸을 때 얼마가 된다? 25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답이 얼마다? 25다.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